해피 친구들 안녕! 내일은 어린이 주일이에요. 선생님하고 목사님 그리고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예쁜 선물을 준비했어요. 우리 함께 선물 받으러 가볼까요? 슝슝!
출발! 자, 길을 따라 쭉 올라갑니다. 턱도 조심하세요. 쿵! 쭉 따라 길을 가기 전에 이 갈래길에서 좌회전을 하십니다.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 누가 기다리고 있을까요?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하나, 둘, 셋, 짜잔!
사랑하는 해피 친구들, 어린이 주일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함께 선물을 나눌게요. 내일 만나요.